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Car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back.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은 한국의 새로운 로켓 시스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불과 며칠 전 공개된 이후 해외 군사 포럼과 뉴스 매체에서 큰 관심을 보이며 여러 분석이 쏟아지고 있는 만큼 이번 무기가 왜 이렇게까지 국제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한국의 새로운 로켓 시스템은 기존 한국군이 보유한 다연장 로켓보다 훨씬 향상된 성능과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춘 차세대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속도, 사거리, 정확도, 생존성 등 여러 면에서 진화를 이루며 한국이 보유한 방위 기술 수준을 다시 한번 세계에 보여준 상징적인 사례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이 로켓 시스템이 가진 독보적인 화력입니다. 기존 다연장 로켓은 넓은 지역을 광범위하게 타격하는 데 주로 사용되었지만 이번에 공개된 신형 시스템은 한 단계 더 발전한 형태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넓은 면적을 타격하면서도 특정 목표 지점을 정밀하게 공격하는 기능이 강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가운데 하나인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로 적의 주요 시설이나 지휘부 같은 핵심 표적을 후방에서 안전하게 제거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발사 후 신속하게 위치를 변경하는 사격 후 기동 능력, 즉 새끼, shoot and scoot 기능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는 적의 레이더 또는 무인기 탐지에 의해 역추적되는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발사 위치가 노출되기 전에 재빨리 이동함으로써 생존성을 높이는 실제 전장에서 매우 중요한 능력이며 한국이 최근 몇 년간 집중적으로 개선해 온 전술 체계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차량 플랫폼 또한 크게 향상되었는데 강력한 서스펜션과 고마력 엔진이 적용되어 험지를 포함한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지형의 특성에 최적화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 시 다양한 환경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고려된 구조입니다. 일부 전문가는 이 차량 플랫폼이 다른 무기 체계와 통합되어 다목적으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합니다. 또 하나의 핵심 변화는 자동화입니다. 최신 사격 통제 장비가 적용되어 기존보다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한 목표 설정과 발사가 가능해졌습니다. 과거에는 다수의 인원이 직접 조작해야 했던 작업들이 자동화되면서 인원 부담이 줄어들었고 전투 효율성은 배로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자동화 기술은 한국 방산 기술이 점점 첨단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뚜렷한 지표이기도 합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이번 신형 로켓 시스템을 매우 의미 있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과 신속한 재장전 시스템은 현대전의 양상을 크게 바꿀 수 있는 기술로 평가됩니다. 어느 나라든 방위력 강화에 있어 멀리, 빠르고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데, 한국은 이번 무기를 통해 그 기준을 충족시킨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신형 로켓 시스템 개발 과정에서 한국의 기존 기술뿐 아니라 해외와의 협력 기술도 균형 있게 반영되었다는 분석입니다. 일부 부품이나 전자 장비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이며, 그 외의 운용 소프트웨어나 센서 기술은 기존 한국 방산 제품에서 보여주었던 고도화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각각의 강점을 결합해 하나의 완성도 높은 무기 체계를 구축했다는 점에서 더욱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무기가 단순히 한국군의 전력 강화에 그치지 않고 향후 수출 경쟁력에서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미 한국은 자주포, 전차, 미사일 등 여러 장비를 세계 곳곳에 수출하며 국제시장에서 신뢰를 구축해 왔습니다. 한국 무기는 성능 대비 가격이 합리적이며 운용 효율성이 높다는 오랜 평가가 존재합니다. 이번 새로운 로켓 시스템 또한 이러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무기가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는 전력 배치 속도입니다. 한국은 빠르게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일정 기간 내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개발 속도가 느린 여러 국가들과 대비되는 부분입니다. 한국은 개발뿐 아니라 실전 배치까지의 과정도 빠르게 진행함으로써 전력 공백을 최소화하고 작전 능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는 방식으로 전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동북아 지역은 여러 군사적 긴장 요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강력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방어 체계는 국가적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신형 로켓 시스템은 단순한 신무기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가 방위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주변국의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군사 장비들은 실제 작전 경험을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이론적 성능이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적용 가능한 실용성이 높기 때문에 세계 무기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이번 로켓 시스템 또한 전투 경험에서 얻은 데이터들을 적극 반영해 개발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즉, 무인기, 위성, 지상 레이더 등 다양한 플랫폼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하며 목표를 식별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4차 산업기술이 도입된 현대전에서 필수적인 능력으로 단순히 로켓을 발사하는 장비가 아닌 전술 시스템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제 전쟁의 양상은 점점 첨단화되고 있으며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 정보 공유 능력, 자동화된 전투 체계 등이 국가 전력의 핵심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번 로켓 시스템을 통해 이러한 전술적 요구를 충족시키는 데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 무기가 한국 군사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의 새로운 로켓 시스템이 왜 세계를 놀라게 했는지, 그리고 어떤 기술적 특징과 전략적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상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무기는 한국군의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국제방산 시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앞으로 더욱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나 파생형이 등장할지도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 Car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롭고 깊이 있는 군사 기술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welcome back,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